다음은 곽재석 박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맡은 분야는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 중에서 국격에 걸맞는 동포 보호 지원 강화라는 정책 목표 하에 그 밑에 있는 국내 동포 지원을 위한 환경정비 부분을 제가 오늘 토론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넘겨주죠? 오늘 우리 최윤선 과장님께서 발표하셨다시피 제1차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 총 5개의 정책 목표가 있고요. 그 중에 세 번째 국격에 걸맞는 동포 지원 강화 중에서 중점과제로 3-3-3의 국내 동포 지원을 위한 환경정비가 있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제1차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의 중점과제 국내 동포 지원을 위한 환경정비의 세부 과제를 보면은 3-3-1, 3-3-2 해서 4까지 이렇게 쭉 국내 동포 출입국 체류제도 개선, 모국 귀환 동포 법 제도 정비, 재외동포 국내 정착 지원 인프라 구축, 재외동포에 대한 국내 인식 개선 이렇게 중점 과제가 나와 있습니다. 사실은 이 과제들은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이제 내년부터 시행될 제1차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에 담겨질 과제이지만 지금까지는 사실은 국내 동포 관련된 모든 과제들은 법무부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에 담겨진 과제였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법무부는 2008년도부터 2012년까지 15년 동안, 무려 15년 동안입니다. 세 번, 5개년 계획으로 세 번에 걸쳐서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을 시작했는데요. 작년에 제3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을 마쳤습니다. 지금 이제 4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이 들어갔는데요. 아직 발표는 안 됐습니다. 왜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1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에 담겨졌던 동포, 이게 잘 안 보이네. 동포의 역량 발휘를 위한 환경 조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요 1차, 제가 15년 동안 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에 보이는 것은 제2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입니다. 거기에 정책 목표 제5변 국제사회의 공동발전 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중점 과제로 3번에 3, 1, 1, 2, 3, 4, 5-3이 되겠죠. 동포사회의 교류 협력 확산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완료된 제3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에 보면은 4번의 정책 목표 3차 계획을 마쳤고 완료했습니다. 정부의 법무부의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 평가에 의하면은 거의 80, 90% 완료했다. 목표 대단히 참 만족스럽게 동포 정책을 완료했다. 이렇게 보고와 국무총리실에 보고가 됐습니다. 다음. 이것이 이제 작년에 완료되었던 법무부 제3차 외국인정책 기본계획 중점 과제인데요. 동포 차세대 인재 양성 및 유대 강화, 그 다음에 고국 방문 체류 편의 증진, 동포에 대한 인식 개선. 그래서 그 밑에 왕래 경제활동 인프라, 거소, 사적 뭐 이런, 그 다음에 동포에 대한 인식 개선 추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요 과제들이 다 그대로 오늘 우리 최윤순 과장님께서 발표하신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에 그대로 담겨 있다. 얘기죠. 얘기는 뭐냐면 다음 눌러보시죠. 예. 이제까지 과거 15년 동안 법무부에 의해서 추진되어 왔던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 속에 담겨졌던 국내 동포 정책이 내년부터는 재외동포청이 기본계획 속에 담겨져서 추진된다. 하나의 정책의 프레임의 변화가 내년부터 시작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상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뭐 지난 11월 2일부터 시행됐던 재외동포 기본법에도 국내 동포에 관한 지원과 사회통합 지원이 그게 법으로 정부가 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거 지금 재외동포청에서 관한 소관 법률이니까요. 그렇죠, 정장님, 그죠? 네.
그건 관계부처하고 서로 협의를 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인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재외동포 사회를 대변하는 그런 기관이니까, 현실이 따라가지 못할 경우에도 재외동포 편에 서 가지고 재외동포 이익을 증진하는 입장에서 관계부처하고 계속 협의하고 재외동포 사회의 입장 그리고 재외동포 문제 전문가에 대한 입장을 관계부처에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게 저는 재외동포청의 가장 주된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정답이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 그러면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국내 체류동포 정책 전담부처에서 참 논란이 좀 있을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국내 체류동포 정책 관련해서 현재 법무부의 외국인 정책, 행안부의 외국인 주민정책, 여성가족부의 다문화가족 정책, 외교부의 재외동포 정책, 이제 재외동포청이 됐죠. 뭐 이렇게 서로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에서는 다문화가족 중심으로 하는데 뭐 조직이 폐지가 논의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다문화가족 중심으로 아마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행안부는 현재 지방자치법상으로는 외국인도 주민에 포함되는 것으로 이렇게 인정하고 있는데 행정안전부의 유권 해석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도 실제 주민등록법으로 보면 주민등록에는 외국인 주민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주민은 그래서 실제 외국인은 주민은 등록 대상이 아니고 주민으로서 관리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법무부하고 재외동포청이 저희들이 남는데요. 국내 체류동포 관련해서 사업 전담부서, 정책 전담부서가 앞으로 뭐 지금 시작하는 단계니까 어떻게 물 자르듯이 그렇게 탁 자를 수는 없겠지만은 향후에 대해서는 저는 정해지지 않나 하는 생각도 좀 들긴 듭니다. 그렇다면은 재외동포 기본법 시행으로 뭐 이런 논의도 있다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재외동포 기본법 시행으로 이게 법이 이제는 법 이름을 좀 다르게 불러야 되겠어요. 이때까지는 재외동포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이 법무부 소관 법률입니다. 이것을 재외동포법 이렇게 불렀고 올해 11월 2일부터 시작된 것을 재외동포 기본법 이러는데 이게 헷갈려요. 그래서 이제 그 재외동포법 하면 이게 재외동포 기본법 얘기하는 건지 재외동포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 얘기하는 건지 이게 좀 용어 좀 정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쳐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예, 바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재외동포 기본법, 그러니까 재외동포청의 소관법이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것의 시행으로 법무부는 앞으로 재외동포 사적 업무만 유지하고 체류관리 및 사회통합, 국내 체류하는 동포들의 사회통합에 관한 지원 업무는 재외동포 중심으로 현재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논의가 일부에서 있긴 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서로 소관 부서들끼리 서로 협업을 잘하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법무부는 앞으로 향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재외동포 기본법에 국내 동포 지원에 관한 그것이 담겨졌기 때문에 법무부는 앞으로 국내 체류 동포 지원을 위한 법적 근거가 지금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법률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 지위에 관한 자기들의 소관 법률이나 혹은 제한체외국인 처우 기본법안에 이러한 사회통합을 지원하기 위한 어떠한 법 개정을 법무부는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 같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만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법무부의 국내 체류 동포 정책을 그걸 앞으로 계속 한다는 것이 과연 바람직할까? 제가 볼 때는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다. 왜? 법무부가 하고 있는 동포 정책은 기본적으로 외국인 체류 관리 정책, 규제 행정입니다. Regulation policy입니다. 예. 규제 행정 중심으로 지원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조장 행정, 그 다음에 지원 행정이 기본적으로 중심이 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조금 힘들지 않겠나. 좀 성격에, 동포 정책 성격에 좀 안 맞는 것 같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논의하겠습니다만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에 담긴 동포 정책 및 사업의 지난 15년 동안을 평가해 봤을 때 과연 법무부가 한 것이 유효했나? 제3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 평가를 통해서 본 국내 거주 재외동포 정책 현황과 평가, 법무부 지난 15년 동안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자. 그렇다.
예, 모국 왕래 및 경제활동. 현황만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현황, 재외동포 간 거주국에 따른 법적 차별이 여전히 15년 동안 이거 고쳐지지 않고 있다. 두 번째, 동포들이 아직도 외국인 근로자로서 한국 사회에서 체류하고 있다. 여기에 대한 사회통합 서비스 지원이 전혀 미비되어 있다. 이로 인해서 동포들이 한국에서 불법 취업, 불법 파견근로, 인권 침해가 아주 심각한 지경에 있다. 아무도 여기에 대해서 관여하고 있지 않다. 세 번째, 동포들의 경제활동, F4 혹은 H2 비자로 이 일을 할 수 있고 저 일을 할 수 있고 너무너무 복잡합니다. 동포들이 일을 하다가 어떤 자기도 모르게 불법 취업에 걸려가지고 과태료를 먹고 쫓겨나는 경우가 있다. 이거 전문가들이 봐도 모르겠어요. 이거 도대체 이때 구분이 어떻게 되는 건지. 다음, 동포사회 통합 인프라. 생활 환경이 열악한 특정 지역을 중심으로 밀집 거주하여 체류하고 있으나 동포의 모국의 안정적인 체류 지원을 위한 사업과 프로그램이 전무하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문화 가족은 넘쳐나고 넘쳐나고 있는데 동포는 아무것도 없다. 동포 관련 민간단체들은 동포체류지원센터로 지정해서 법무부에서 동포체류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법무부에서 11개소입니까? 전국에 11개소인가 뭐 21개소인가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동포체류지원센터를 지정하고 있는데요. 법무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동포체류지원센터의 예산이 빵원입니다. 빵짜라고 쉽게 보시면 됩니다. 돈 한 푼 안 주고 무슨 동포체류가 지원이 되겠습니까? 다음. 국내 체류 동포들이 지금 현재 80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통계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F4로 거주하고 있는 동포들이 한 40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 고령화되고 나이가 먹고 늙어가고 있다. 늙어가고 있는데 한국에 또 정주하고 있습니다. 20년, 30년째 정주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아무도 돌봐주고 있지 않다. 국적을 따고 싶고 영주권을 따고 싶고 제발 제발 하고 있는데 법무부에서 장벽을 쌓아놓고 하마스하고 이스라엘 사이에 장벽처럼 높은 장벽을 쌓아놓고 못 넘어가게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예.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다 F4로 해서 나중에 대한민국에서 늙어 죽고 책감빨이 지하방에서 독신으로 혼자 살다가 고독사하게 만들 겁니까? 다음. 동포에 대한 인식 개선. 동포를 외국인 근로자로 취급함으로써 정부가 재외동포의 모국 이반 현상과 국민과의 갈등 등의 잡다한 사회통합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 이런 것이죠. 다음. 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총평. 지역사회에 거주하는 외국인 주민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시스템은 여전히 법체계와 지자체 지원 현상의 괴리로 인하여 정책 대상의 혼란, 예산 운영의 어려움 등 다수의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다고 비판받고 있다. 각 지역사회 외국인 주민들이 차별 없이 주민으로서 지자체의 지원 서비스를 제공받아야 하지만 현행 외국인 정책은 동포들이 밀집 거주하는 기초지자체 수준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
15년 동안 했는데 왜 이럴까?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본계획이 시행되면은 그 지자체라든지 각 부처가 시행계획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시행계획을 다 쫙 올리는데요. 그것이 잘했는지 안 했는지 평가를 누가 하느냐? 자체적으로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게 뭐 평가입니까? 열심히 했는 거를 주관부서가 법무부가 잡아서 잘했는지 못했는지 기본계획대로 충실하게 반영이 되는지 아닌지 이것을 평가해줘야 되죠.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얘기죠. 다음. 제3차 외국인정책 기본계획 비전 및 정책 목표. 예, 아까 전에 살펴봤습니다. 4-4에 이렇게 시행되었습니다. 다음. 이거 4- 이제 한 5분. 예, 뭐 끝낼게요. 이제 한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이런 기회가 없어가지고. 이 법무부의 아까 전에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 4-4에 기본계획의 동포에 관한 정책 그 과제가 정해지면은 서울시라든지 각 지자체, 그 다음에 각 부처가 그 기본계획을 받아서 시행계획을 만들어서 올립니다. 법무부가. 그걸 다 심의해서 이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1차, 2차 다 못 보고요. 3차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만 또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에서 법무부에 올린 외국인 정책 시행계획의 동포 과제 이겁니다. 이거 한번 살펴보십시오. 무슨 과제가 담겨 있는지. 외국인 주민, 외국인 유학생, 다문화 축제, 이게 동포입니까? 이거 안 봤어요? 아까 뭐 동포 인권, 동포 포용하고 난 다음에 올렸는데 그 과제에 따라 기본 계획에 따라서 시행계획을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올렸어요. 그냥 그대로 그냥 받아서 이거 지난 5년 동안 시행했는데 잘 시행해서 성과 100% 달성, 오케이, 잘했어. 이게 뭡니까? 380억이라는 예산을 시행했는데요. 그 중에 근 한 3분의 1이 서울에 있는 외국인 유학생 자원봉사단 운영에 매년마다 25억씩 들어갔어요. 100억이라는 예산. 이게 다 동포 정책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 그러니 15년 동안 동포들이 그렇게 나자빠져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서울시 외국인 정책 시행계획에 담긴 동포사업은 동포가 대상이 아니다.
것이죠. 왜 그러냐? 결국은 서울시의 외국인 정책 시행계획은 서울특별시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가족 지원 조례에 따라서 수립한 서울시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가족 정책 기본계획을 그냥 얼버무려 가지고 법무부에 올린 것밖에 더 안 된다. 동포가 전혀 담겨지지 않다는 얘기죠. 이렇게 15년 동안 진행을 해왔습니다. 다음. 네, 시간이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기본계획과 시행계획 연계성 문제인데요. 나중에 한번 여성가족부하고 법무부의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과 여성가족부의 다문화가족 정책 시행계획을 살펴봤습니다. 여성가족부가 다문화가족 시행계획을 아주 잘 시행을 했더라고요. 관건이 뭐냐? 예산과 조직이었더라고요. 법무부는 전혀 그렇지가 않았다. 그래서 앞으로 외국인 우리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 그리고 그것이 또 시행계획에 반영돼서 나갈 때는 우리 재외동포청에서 예산과 조직을 철저하게 잘 관리하셔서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재외동포 정책에 대한 기본계획 유효성, 면밀한 심의 및 평가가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다음. 예, 그만하겠습니다. 예. 다음.
감사합니다.
마무리.
네, 한 세 분의 토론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원래 주어진 시간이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저희 원래 주제가 재외동포 거주국의 지위 향상입니다. 근데 지금 국내 거주국이 아니라 국내에서의 지위 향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